기업마저 대충격이라. 우린 한국 떠납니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기업의 해외 직접 투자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 한번 보세요. 지금 2025년, 이게 2025년입니다. 1월에서 6월까지 해외 직접 투자액은요, 298억 9천만 달러입니다. 굉장하죠. 지금 2020년 582억 1000만 달러 이후에 2022년에 817억 달러까지 해외에다 투자를 했잖아요. 그런데 2023년에도 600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651억 5천만 달러, 2024년에도 639억 1000만 달러로 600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올해도 현재대로 간다면 600억 달러가 넘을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많은 기업들이 국내에서 떠나간다는 뜻이에요. 떠나간다. 야, 저는 이거 진짜 충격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국내 투자는 굉장히 적어요. 해외에서 대한민국으로 안 온다는 뜻이에요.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연도별 외국인 직접 투자액을 보면요, 2025년 6월까지 131억 300만 달러예요. 작년에가 가장 많았거든요. 345억 7천만 달러. 그러면 여러분 345억 7천만 달러면 굉장히 낮죠. 전체적으로 보면 말입니다. 우리가 해외에 투자하는 것이 외국인이 한국에 투자하는 것보다 두 배가 많습니다. 올해만 하더라도 지금 외국인들이 한국에 투자하는 것은 131억 300만 달러인데 우리가 해외에 투자하는 것은 298억 9천만 달러. 엄청나죠. 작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도 외국에서, 그죠? 외국에서 한국에 투자하는 것보다 한국에서 해외로 투자하는 게 두 배예요. 해외 직접 투자액이 639억 5천만 달러였잖아요. 지금 2024년 외국인이 한국에 투자한 것은 45억 7천만 달러예요. 그만큼 많은 기업들이 한국을 떠난다는 이야기. 한국을. 과거에 여러분, 과거에는요, 중국에 많이 투자를 했어요. 효율성 측면에 인건비 줄이자, 제조 원가 줄이자 해서 예, 중국의 투자가 굉장히 많았어요. 2022년만 하더라도 85억 3,800만 달러를 중국에 투자했습니다. 엄청나죠. 사드 보복을 했던 2016년에도 40억 200만 달러를 투자했을 정도로 대한민국은 중국 투자에 열을 올렸어요. 그러나 2023년에 18억 7천만 달러로 확 줄었죠. 2024년에는 좀 늘었다 하지만 19억 2,900만 달러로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2년 사이에 중국에 대한 투자는 77.4% 줄었어요. 66억 900만 달러가 줄었으니까요. 엄청나죠. 반면에 미국에 대한 투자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보면요, 미국에 대한 투자는 계속 말입니다. 200억 달러가 넘어요. 2020년에 152억 1000만 달러였거든요. 그게 2022년에 298억 1000만 달러로 거의 300억 달러에 육박했었습니다. 그렇지만 2023년에 279억 9천만 달러 좀 줄었죠. 2024년에는 222억 9천만 달러로 많이 줄었어요. 2년 사이에 22.2%가 줄었습니다. 무려 66억 2천만 달러가 줄었어요. 그만큼 윤석열 정부 때는 국내에 투자하자 이런 분위기가 좀 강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이제 올해부터잖아요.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요? 기본적으로 미국과 관세 협상을 하면서 대한민국은 적게는 3,500억 달러, 많게는 5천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한다고 이재명 대통령이 정상회담에서 약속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미국의 투자는 더, 더, 더 늘어날 거고요. 중국의 투자는 점점 꼬꾸라질 겁니다. 문제는요, 외국인들이 한국에 투자하는 게 급속도로 줄어들 거라는 데 있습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충격적으로 발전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조업 공동화 이런 말 들어보셨죠? 대한민국에서 제조업이 해외로 다 몰려나간다는 뜻이에요. 해외로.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노동중심의 경제정책은요, 기업들이 한국에 들어오지 못하게 막습니다.
노란봉투법만 하더라도 주한 유럽 상공회의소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도입하면 우리 다 철수할 수도 있다 이 말했습니다. 그 말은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유럽에서 한국의 투자는 앞으로 거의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에 대해 투자하고 싶은데 유럽 기업 입장에서는 주한 유럽 상공회의소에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주한 유럽 상공회의소는 뭐라고 답할까요? 한국에 투자하면 난리 납니다. 노조 문제도 문제지만 일도 안 하지요. 여기다가 동일 노동에 동일 임금까지 달라고 합니다. 여기 투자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노란봉투법만 하더라도 유럽 상공회의소도 걱정을 했지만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도 노란봉투법에 대해서는 걱정을 했어요. 지금까지 노사의 범위가 회사 안에 머물지 않고요. 회사 밖으로까지 확장하는 게 노란봉투법이에요. 이거는 제가 봐서는 말도 안 되는 법안이에요. 이거는 미친 법안입니다. 아니, 노사라는 게 회사 안에서 형성이 돼야지 1차 협력업체, 2차 협력업체, 3차 협력업체까지 노사 범위가 넓어진다면 누가 기업을 하겠습니까? 누가. 미치지 않고서야 기업하지 않지요. 그러니 국내 기업이 해외로 해외로 도망가고 해외 기업은 국내로 절대 안 들어오는 거죠. 그게 현실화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노란봉투법이 시행도 안 됐는데 벌써 그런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동일노동 동일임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파견업이라는 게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동일 사업장 내에서는 동일 업무를 수행을 하면 동일 임금을 줘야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당연히 다를 수 있죠. 파견 인력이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촉탁 인력이라는 게 있을 수 있고요. 계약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두 동일하게 지급하라? 아이고, 이게 뭐 공산주의도 아니고 미친 거죠. 여기다가 여러분 일도 덜 한대요. 노동시간도 지금 주 52시간제를 주 48시간제로 바꾼대요. 임금은 변화 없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러면 여러분 어느 누가 어느 기업이 대한민국 와서 일을 하겠습니까? 여기에 5인 미만 사업장에도 노동관계법을 확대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영업자, 소상공인, 소기업들까지도 개박살나게 생겼습니다. 이러니 말입니다. 한국에서 기업하기 예, 하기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떠나는 거예요. 다들 떠나는 거예요.
자영업자도 떠나고요. 소기업도 떠나고 중기업도 떠나고 중견기업도 떠나고 대기업도 떠나고, 그러면 대한민국에 남는 기업은요, 결국 덜 떨어진 기업만 남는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대한민국 탈출도 지능순이라는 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기업들은 대한민국을 떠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우리 경제에도 치명상을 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기업들은요, 해외로 해외로 떠나고 있습니다. 중국으로 떠나는 것만 아니에요. 동남아로, 미국으로, 유럽으로 죄다 떠나고 있어요. 그만큼 노동중심의 경제정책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대한민국은 기업하기 좋은 나라가 아니라 기업하기 나쁜 나라가 됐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해외 기업의 한국 투자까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낙동강 오리알이 된다니까요. 세계적인 왕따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제조업은요, 더 빨리 망하겠죠. 더 철저하게 무너지겠죠. 저는 그게 두렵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게 앞으로도 저는 현실이 될 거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강조합니다.